잠시 눈을 감고 이것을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은 구십 세이지만 수십 년 전과 같은 근력과 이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감 있게 걸을 수 있고 망설임 없이 계단을 오르며 두려움 없이 독립성을 유지합니다. 너무 좋아서 사실이 아닌 것 같다고요? 아닙니다. 이 비디오의 끝에서 여러분은 의료 연구자들이 나이에 관계없이 다리 근력을 유지하는 열쇠로 확인한 단 하나의 비타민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저는 나이가 들면서 삶의 질을 변화시킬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통계는 충격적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네 명 중 한 명은 매년 낙상을 경험하며 이는 종종 심각한 부상과 파괴적인 독립성 상실을 초래합니다. 하지만 위험을 극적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제가 말한다면 어떨까요? 나이 관련 근육 손실과의 싸움에서 대부분의 의사가 환자에게는 거의 언급하지 않는 눈에 잘 띄는 비밀 무기가 숨어 있습니다. 최근의 혁신적인 연구는 놀라운 것을 발견했습니다. 구십 대까지 강하고 안정적인 다리를 유지하거나 약화 불안정성 타인에 대한 의존에 직면하는 미래 사이의 차이가 될 수 있는 하나의 필수 비타민입니다. 이 발견은 혁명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며 이동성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수억 명의 노인들에게 생명줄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독립성을 유지하고 걱정 없이 일상 활동을 계속하며 근육 약화의 파괴적인 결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 모든 것이 하나의 간단한 영양소 덕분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신의 근력과 이동성을 보존하는 것에 대해 걱정하는 모든 분들은 이 정보가 절대적으로 그리고 완전히 필수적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읽어야 합니다. 저는 이 발견의 중요성을 절대 과소평가하지 않도록 강력히 권장합니다. 이 정보가 무시된다면 낙상 위험 증가, 입원 자율성 상실을 포함한 심각한 결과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신 이 정보를 인지하고 실천하는 것은 앞으로 오랫동안 심지어 구십사 세가 되더라도 여러분이 높은 삶의 질을 계속 유지하도록 보장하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 필수 비타민을 충분히 섭취하지 않으면 근육은 더 빠른 속도로 퇴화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반면에 적절한 수준을 유지한다면 오랜 시간 동안 여러분의 움직임과 자유를 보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전반적인 건강에 그렇게 중요한 이 필수 비타민은 정확히 무엇일까요? 주위를 둘러보세요. 강한 다리를 갖는 것에 있어서 비타민 D는 정말 필요한 미네랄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오늘 어디서 오셨는지 말씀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래에 의견을 남겨주시고 질문이 있으시면 망설이지 말고 물어보세요. 또한 구독 버튼을 클릭하고 알림 설정을 조절하여 Health Wisdom의 가장 유용한 건강 조언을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지금 시청하고 계신다면 제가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음을 알려주세요. 이 정보가 공감되신다면 댓글에 이를 남겨주세요. 그렇지 않다면 연을 입력하세요. 사람들이 비타민 D를 생각할 때 종종 뼈 건강 유지에 있어서 비타민 D가 수행하는 역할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근육의 힘과 몸의 이동성에도 똑같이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 결핍은 근력 부족, 균형 문제, 그리고 낙상 위험 증가로 이어질 수 있음이 입증되었습니다. 이는 특히 노년층에게 특정 위험을 초래하는 상태입니다. 미국 노인의학회지 Journal of the American Geriatrics Society 이 게재된 연구에서 비타민 D 보충제를 복용한 노인들이 보충제를 복용하지 않은 사람들보다 낙상률이 십삼 퍼센트 낮았음이 입증되었습니다. 연구자들은 노인들의 낮은 비타민 D 수치와 약한 다리 근육, 그리고 느린 보행 속도 사이에 연관성을 발견했습니다. 임상내분비대사학회지 Journal of Clinical Endocrinology and Metabolism 이 게재된 추가 연구 결과에 따르면 몸이 충분한 양의 비타민 D를 받지 못하면 칼슘 흡수에 어려움을 겪게 되며 이는 궁극적으로 뼈와 근육의 약화로 이어집니다. 이는 팔십 세 이상의 거의 절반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나이 관련 근육량 손실인 근감소증 사르코페니아 과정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비타민 D는 다리의 힘을 유지하고 낙상을 예방하며 나이가 들면서 신체 활동 수준을 유지하는 데 필요합니다. 노인 인구에게 비타민 D 결핍 문제는 얼마나 흔한가요? 특히 노년층의 사람들에게 놀라울 정도로 높은 비율로 이 상태의 영향을 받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노인 인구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비타민 D 수치가 불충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놀라운 통계입니다. 임상 내분 비대사학회지 Journal of Clinical Endocrinology 이 최근 발표된 기사에서는 국민건강영양조사 National Health and Nutrition Examination Survey 결과가 강조되었습니다. 이 데이터는 비타민 D 수치가 낮은 노인들이 치명적인 낙상 및 골절을 겪을 가능성이 두 배 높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뉴잉글랜드 의학저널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여성에게 비타민 D 보충제가 고관절 골절 위험을 십이 퍼센트 감소시키는 것과 관련이 있음이 나타났습니다. 충분한 관리를 보장하기 위해 노인들은 추가적인 예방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햇빛으로부터 비타민 D를 만드는 신체의 능력이 감소하기 때문에 건강한 뼈 근육 및 면역 체계 보존에 있어서 비타민 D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반면에 상당수의 인구가 이 필수 비타민의 결핍을 겪고 있으며 이는 다양한 눈에 띄는 건강 문제로 이어집니다. 결핍을 나타낼 수 있는 가장 흔한 증상 중 일부는 다음 문단에서 논의될 것입니다. 비타민 D 부족이 있음을 나타내는 중요한 신호가 있습니다. 바로 근육 약화입니다. 다리에서 자주 약하거나 불안정한 느낌을 받는다면, 특히 서 있거나 걸을 때 좋은 근육 기능에 필수적인 영양소인 비타민 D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는 균형이 손상되고 근력이 손실되는 결과로 인해 잦은 낙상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 둘은 안정성을 방해하는 요인입니다. 비타민 D 수치는 나이가 들면서 점진적으로 감소하기 때문에 노인들은 젊은 사람들보다 비타민 D 수치가 높습니다. 원문과 번역 시 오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문맥상 노인들이 젊은 사람들보다 수치가 낮다는 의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뼈의 불편함도 또 다른 흔한 증상입니다. 특히 허리 관절 또는 다리가 영향을 받는 부위입니다. 몸이 충분한 양의 비타민 D를 받지 못하면 뼈가 더 약해지고 통증이나 불편함을 겪기 쉬울 수 있습니다. 몸 전체의 칼슘 흡수를 촉진하기 위해 필요한 비타민 D 부족은 조직 복구에 필요한 비타민 D 부족은 상처 치유 과정이 느린 이유일 수도 있습니다. 비타민 D가 불충분할 때 치유 과정이 느려지고 감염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D는 근육 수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므로 특히 밤에 다리 경련이나 spasms, 근육 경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야외에서 자는 경우 특히 그렇습니다. 결핍은 사람들이 정기적으로 경련을 겪게 할 수 있으며 이는 숙면을 취하기 어렵게 만들고 전반적으로 움직이는 것을 어렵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 중 하나라도 경험한다면 도움을 제공할 수 있는 의료 전문가의 지도를 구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필요한 경우 간단한 혈액 검사를 통해 낮은 비타민 D 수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의사는 적절한 수준을 회복하기 위해 햇볕에 노출되는 시간, 식단 수정 또는 보충제 복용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피부가 햇빛에 노출될 때 몸은 스스로 비타민 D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피부는 그 아름다움을 유지하는 능력을 잃습니다. 일주일에 최소 세 번에서 네 번 이십, 삼십 분 동안 야외에서 직사광선을 쬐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것은 비타민 D 결핍 가능성을 높일 뿐만 아니라 햇빛을 비타민 D로 전환하는 데 실패할 가능성도 높입니다. 번역 시 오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햇볕 쬐기가 비타민 D 결핍을 막고 전환을 돕는다는 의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햇볕으로부터 얻는 비타민 D의 양을 크게 늘릴 수 있을 것입니다. 비타민 D 생산의 가장 좋은 시간은 하루 중 정오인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대가 햇볕이 가장 강하기 때문입니다. 긴 겨울이 있거나 구름이 자주 덮인 지역에 거주하는 경우 평생 동안 햇볕 노출이 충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비타민 D 램프를 사용하는 것이 자연광의 효과를 복제하고 비타민 D 생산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몸의 건강한 비타민 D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햇볕을 얻기 어려울 때 식단 출처와 보충제에 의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면 비타민 D 수치를 높이고 전반적인 건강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식품만으로는 필요한 모든 비타민 D를 제공하지 못할 수 있지만 연어, 고등어, 정어리, 참치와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은 훌륭한 비타민 D 공급원입니다. 비타민 D는 다양한 다른 식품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약 백 그램 삼 온스 크기의 연어 한 끼 식사를 통해 약 오백칠십 국제단위 아이유의 비타민 D를 섭취하면 하루 비타민 D 요구량의 대부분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달걀 노른자도 비타민 D의 또 다른 공급원입니다. 달걀 한 개의 노른자에는 약 사십 국제단위 아이유의 비타민 D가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몸에 흡수될 수 있습니다. 우유, 요거트, 치즈를 포함한 유제품을 섭취하는 것은 비타민 D 섭취량을 늘리는 쉽고 편리한 방법입니다. 다양한 유제품에는 비타민 D가 첨가되어 있습니다. 또한 버섯은 햇볕에 노출될 때 자연적으로 비타민 D를 생산하는 유일한 식물성 식품으로 식단을 보충하려는 채식주의자에게 훌륭한 선택입니다. 상당수의 노인들은 일일 요구량을 충족하고 가능한 최고 수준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비타민 D 보충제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식품 섭취만으로는 충분한 양의 비타민 D를 얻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비타민 D 보충제 복용은 특히 햇볕 노출과 음식 섭취가 불충분한 상황에서 노인들이 적절한 비타민 D 수준을 유지하는 가장 신뢰할 수 있는 방법인 경우가 많습니다. 필요한 일일 섭취량을 결정하는 데 나이가 요인으로 고려됩니다. 오십 세에서 칠십 세 사이 성인은 매일 육백 국제단위 아이유를 섭취하는 것이 권장되며 칠십 세 이상 성인은 매일 팔백에서 구백 국제단위 아이유를 섭취해야 합니다. 몸에 더 쉽게 흡수되고 비타민 디투보다 효율성이 높기 때문에 콜레칼시페롤, 초레찰치페롤이라고도 알려진 비타민 디쓰리가 가장 유익하다고 간주되는 비타민 D 보충제 형태입니다. 비타민 D는 지용성이므로 최대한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 건강한 지방이 포함된 식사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새로운 보충제를 사용하기 시작하기 전에 개별 건강 요구에 맞는 최상의 결과를 얻기 위해 최적의 복용량에 대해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여러분이 영양사라면 비타민 D 활성화에 마그네슘이 필수적이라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비타민 D를 얼마나 많이 섭취하든, 햇볕을 얼마나 쬐든, 마그네슘을 얼마나 섭취하든 충분한 마그네슘이 없다면 몸은 효과적으로 흡수하거나 활용할 수 없을 것입니다. 몸에서 비타민 D 활성화를 촉진하고 싶다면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품을 식단에 포함시키세요. 이 미네랄의 가장 풍부한 공급원 중 하나는 시금치, 케일과 같은 잎 채소와 아몬드, 호박씨와 같은 견과류 및 씨앗, 그리고 현미 귀리와 같은 통곡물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식품만으로는 충분한 마그네슘을 얻기 어려운 사람들은 마그네슘 보충제를 복용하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의 이점은 비타민 D와 결합될 때 극대화될 수 있으며, 이는 뼈 건강, 근력, 전반적인 이동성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낮은 비타민 D 수치로 시작하면 최적의 수준을 회복하고 건강 개선을 느끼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이 주 후 예상되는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근육 경련이 감소하고 에너지가 증가할 것입니다. 일 개월 후에는 다리가 더 강해지고 균형이 개선될 것입니다. 삼 개월 후에는 골밀도 증가와 낙상 위험 감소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삼, 육 개월 동안 비타민 D를 복용한 결과 낙상 위험이 삼십일 퍼센트 감소하고 근력이 삼십오 퍼센트 증가하며 골절 위험이 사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접근 방식의 일관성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매일 비타민 D를 섭취하는 것은 상당한 시간 동안 다리 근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동성 유지, 낙상 예방, 독립성 보존에 있어서 비타민 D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상당수의 노인들이 적절한 관리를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선제적인 조치를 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비타민 D 수치를 꾸준히 검사받으세요. 일주일에 여러 번 이십, 삼십 분 동안 햇볕을 쬐세요. 지방이 많은 생선, 달걀, 유제품과 같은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세요. 매일 팔백에서 이천 국제단위 아이유의 비타민 디쓰리를 복용하여 최대 효과를 얻으세요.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 마그네슘을 함께 섭취하세요. 식단에서 충분한 비타민 D를 섭취하고 있습니까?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원하시면 저희 채널에 좋아요, 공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 시점에서 간략한 요약을 제공하며 비디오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자신이 구십 대까지도 근력과 이동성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불가능하게 들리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네 명 중 한 명은 매년 낙상을 경험하며 이는 종종 심각한 부상과 독립성 상실을 초래합니다.
하지만 이 위험은 하나의 간단한 해결책을 통해 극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비타민 D입니다. 대부분 비타민 D를 뼈 건강과 연관시키지만 연구는 비타민 D가 근력과 균형에 필수적임을 증명합니다. 비타민 D 부족은 낙상 위험을 높이고 근육을 약화시키며 보행 속도를 늦춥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 보충제를 복용한 노인들은 낙상 위험이 이십삼 퍼센트 낮았으며 비타민 D 수치가 높은 사람들은 이동성과 독립성이 향상되었습니다. 문제는 무엇일까요? 육십 퍼센트 이상의 노인들이 결핍 상태입니다. 햇볕으로부터 비타민 D를 생성하는 우리의 능력은 나이가 들면서 감소하며 골절 및 낙상 가능성을 높입니다. 이러한 경고 신호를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근육 약화, 뼈, 통증, 상처 치유, 지연다리, 경련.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면 간단한 혈액 검사로 낮은 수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비타민 D 수치를 유지하기 위해 일주일에 여러 번 이십, 삼십 분 동안 햇볕을 쬐세요. 지방이 많은 생선, 달걀, 강화, 유제품과 같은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세요. 흡수율 개선을 위해 마그네슘과 함께 섭취하세요. 결과가 즉각적이지는 않지만 몇 주 안에 근육 경련이 줄고 에너지가 증가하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몇 달 안에 균형이 개선되고 골밀도가 증가하며 낙상 위험이 현저히 감소하는 것을 경험할 것입니다. 지금 비타민 D 섭취를 관리함으로써 앞으로 오랫동안 여러분의 근력 독립성, 이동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계속 전진하세요.